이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움직이는 궁전입니다. 고급 인테리어, 최첨단 기능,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궁극의 여행 경험을 지금 만나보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많은 RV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모델, 바로 2026년형 Winnebago Forza입니다. 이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바퀴 위에 지어진 진짜 럭셔리 하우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분들, 풀타임 캠핑 라이프를 꿈꾸는 분들, 또는 은퇴 후 로드 트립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포르자는 한눈에 보기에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공기역학적인 front cap, 과감한 그릴 디자인, 그리고 풀 바디 페인트 마감은 한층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새롭게 추가된 외장 색상 옵션은 금속성 반사와 깊은 톤이 돋보여 햇빛 아래에서 더욱 빛납니다. 측면의 전동 어닝은 LED 조명과 함께 야외 생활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바람 센서 기능으로 자동으로 접히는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Frameless tinted window는 깔끔한 외관뿐만 아니라 자외선 차단과 사생활 보호 기능도 제공합니다. 외부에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히팅이 가능한 대형 수납함은 캠핑 의자부터 도구 박스, 외부 주방 도구까지 모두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으며 날씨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외부 TV와 블루투스 스피커가 포함된 엔터테인먼트 센터도 장착되어 있어 캠프파이어 옆에서 영화나 스포츠 경기를 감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넓고 쾌적한 실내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형 슬라이드 아웃 덕분에 거실은 매우 여유롭고 모던한 인테리어와 고급 마감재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고광택 캐비닛, 매트 블랙 피팅, 간접 조명 등은 럭셔리 콘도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닥은 고급 비닐 타일로 마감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도 간편합니다. 거실에는 전동 리클라이너 기능이 포함된 안락한 시트가 설치되어 있으며 열선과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맞은편에는 50인치 스마트 TV와 전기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어 추운 날 캠핑에도 완벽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다이닝 공간은 4명이 편하게 앉을 수 있고 필요시 침대로 변환도 가능합니다. 주방은 RV 중에서도 최고 수준입니다. 대형 가정용 냉장고, 인덕션 쿡탑, 컨벡션 전자레인지, 그리고 고급스러운 solid surface 조리대가 갖춰져 있어 캠핑 중에도 요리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넉넉한 팬트리 수납 공간과 슬라이딩 선반, spice rack도 포함되어 있어 수납 효율도 뛰어납니다.
침실은 진정한 휴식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킹사이즈 침대에는 LED 독서등, USB 충전 포트, 양쪽 협탁이 있으며 대형 옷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세탁기, 건조기 설치가 가능한 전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대 맞은편 벽에는 또 하나의 TV가 설치되어 있어 편안한 취침 전 시간도 즐길 수 있습니다. 욕실도 기대 이상입니다. 대형 샤워부스는 유리문과 천장 스카이라이트가 있어 개방감이 뛰어나고 고정된 샤워 의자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세라믹 변기, 넓은 세면대, 고급스러운 수납장이 조화를 이루며 호텔급 욕실 못지않은 퀄리티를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포르자는 믿을 수 있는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프레이트라이너 엑스프레스 섀시에 탑재된 커민스 6.7L 디젤 엔진은 340마력, 700파운드 FT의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알리슨 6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며 에어라이드 서스펜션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유압식 자동 레벨링 시스템은 캠핑지에서 손쉽게 수평을 맞출 수 있게 해줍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내비게이션이 포함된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이고 사이드 및 후방 카메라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2026년형 윈네바고 포르자의 시작가는 약 32만 5천 달러부터 시작되며 옵션 및 구성에 따라 최대 37만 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격에는 최고급 자재, 디젤 파워, 프리미엄 마감, 그리고 오랜 신뢰를 쌓아온 윈네바고 브랜드의 가치가 포함되어 있죠. 당신이 찾고 있는 모터홈이 이 포르자일까요? 만약 집처럼 편안하면서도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춘 RV를 원한다면 이 차량은 확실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집 같은 안락함을 누릴 수 있는 자유, 2026 윈네바고 포르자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RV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